아빠 방송 켜서 시청자 다 뺏어가. <laughs>
야, 이 동영상 재밌지 않냐?
방송 켰어. 하염. 네, 기분 별로 안 좋아요. 이거까지 다 챙겨왔는데 제가 오늘 시상식 옷을 샀거든요. 내가 입고 싶은 거 샀는데 아빠 마음에 안 든대요. 그것 때문에 지금 기분 나빠가지고 갔어요. 아, 이거거든요. 보지도 않고 뭘 이쁘대요, <laughs> 지금. 입으라고요? 아, 사람들 놀릴 것 같아. 노티나? 결혼하니? <laughs> 아, 이거 웨딩드레스 아니에요. 아빠 방송 켰다고요? 이게 뭐하는... 진짜예요?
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. 뭐가 잘못됐다 야. 반이 잘려가지고.
아, 내가 방송을 키고 있는데 지금 거기서 왜 켜? 아빠 방송 켰다 그랬죠? 줘봐. 방송을 켜?
진짜?
꺼졌죠? 어? 번호 유출됐다고요?
음, 야, 잠깐만 여러분들 전화 좀 받아야 되겠는데 이거? 누구 번호야?
아, 오빠 번호를 얘기했네.
내 번호? 아, 민우 폰 번호가 아니 걔한테 전화 와가지고 받은 건데.
어? 저 번호 맞아? 와, 카톡 미친 듯이 오네. 카톡 그만 좀 보내요. 아니, 지금 딸내미가 비제이로 벌어먹고 살고 있는데 지금 거기 가가지고 방송을 켜가지고. 안 가요. 안 갈 거예요. 안 가요. 아, 어디 가요? 여기 있어요. 내가 비제이라고요. 아빠는. 아니, 견제가 아니라 지금. 와, 전제?
아니, 아빠 되게 착각하는 게 있는데 아빠 그 텐션이랑 캠이랑 그게 아빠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엄마 엄마 삐졌다면서 엄마 안 나오고 아빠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? 못해. 뭔 소리야. 에? 에? 아빠 이제 내 방송 안 나온대요? 아빠 몇 명이에요? 거기 재밌어요? 오빠, 아빠 방송 안 꺼. 아니, 아빠 방송 켜서 시청자 다 뺏어가. <laughs>
그 집에 방에 지금 몇 명 있냐? 사십 명 채워? 야, 거기 있는 놈들 다 오라. <laughs>
아빠가 백다리 만들자 그랬다고요? 가지 마요. 어, 시청자 빠진다. 어... 나보고 오래. 안 그러면 나 백다리 만든대. 어...
딱에 저기 집에 왔다.
민호도 왔어?
<laughs> 나 미치겠다 정말. <laughs> 나 미치겠네. 넌 나한테 뭐라고 한마디만 해봐. 너 그 집에 내가 너 옷 갖고 뭐라 그랬다며?
아빠 옷 갖고 뭐라 했잖아. 아빠가 그거 개 똑같다고 얘기했다며.
개떡 같다 그러질 않고 약간 노티난다. 개떡같이 무슨 <laughs>
그 아빠가 나 백다리 만들겠다 그랬다며? 뭐 메리 크리스마스?
그 <laughs>
야, 핸드폰 번호가 왜 말한 거야 도대체?
미안해.
그니까 오빠 핸드폰 번호 노출.
아, 그건 미안해. 아니.
아빠 뭐가 그렇게 행복해? 지금 두 명의 피해자가 여기 왔는데.